그러니까 이번에 리니지M의 유일 변신을 드디어 만드신 분이 나왔죠. 예, 유튜버 스트리머 여포님인데, 유일 변신이 뭐냐면은 요건데, 어, 체력 일만에 이속 이십오 퍼센트, 공속 백구십 퍼센트, 시전속도 이십오 퍼센트에 내성 삼십에 ultimate crash, 데미지 감소 무시 이십 퍼센트, 스턴 적중 삼십 퍼센트.
돈키호테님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뽑는 거냐면은 신화 변신 중복 네 개가 있으면 됩니다. 가장 빨리 뽑는 방법은 이제 신화를 뽑고 교체를 안 하고 계속 얘만 확정을 하는 거죠. 그럼 총 신화 변신이 다섯 개 있으면은 유일 변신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 이거 장판 공사 안 하고 그냥 뽑으면 되거든. 근데 이게 이론상으로 <laughs> 얼마가 들어가는지 진짜 가늠이 안 잡힐 정도인데, 일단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가지고 공지를 좀 봅시다. 소식이 올라온 거죠? 아, 여기 있네. 리니지M 최초 유일 변신 기르타스 등장 축하 어쩌고. 네, 공지사항인데 지금 보면 이렇게 적어놨어요. 리니지M 최고 변신을 획득한 주인공은 운룡샷, 그리고 옆에 괄호치고 여포샷님이라고 적어놨죠. 이거를 굳이 강조해서 엔씨에서 잘 적었어요. 역시 브이아이피 우대는 우리 엔씨 특권이죠. 네, 그래서 유일변신 등장이 모든 아덴 용사님들께 기쁜 소식이 될 수 있도록. 이게 아덴 용사님들의 기쁜 소식일까? 뭐 잘은 모르겠네요. 기념 이벤트를 준비 중에 있으며 어, 여포샷님께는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집으로 보내주는 선물이 아니고 뭐 인게임 내 그래픽 쪼가리로 뭐 주겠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어쨌든 그렇게 이제 공지까지 엔씨에서 띄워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포형님. 아, 피규어 같은 거 보낼 수 있다고. 아, 순금 같은 거 보내줄 수도 있다. 닉네임만 똑같은 분 아니겠죠? 솔직히 뽑으실 분이 없어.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제가 계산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한 게 있는데, 그 옛날에 미스터리 전설 카드 이거 제작하는 게 지금 스톤 기준으로 구백오십칠 개가 들어가요. 이 미스터리 카드 전설이 뭐냐면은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짜리고 그걸 돌렸을 때 이 퍼센트 확률로 신화 변신을 얻는 거거든요. 뭔 말인가 이해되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계산기 좀 두드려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그러니까 하여간 스톤이 한 번 도전하는 게 구백오십칠 개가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거를 백 번 정도 도전을 하면 전설 미스터리 카드 한 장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거를 이제 이 퍼센트 확률로 신화 변신이 뜨는 거기 때문에 오십 번 도전을 해야 신화 하나 정도 나온다, 이런 얘기니까 오십을 곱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스톤이 사백칠십팔만 오천 개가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이 뭐냐면 전설 변신 사십구 개하고 신화 변신 하나, 이렇게 지금 얻어놓은 상태고, 그렇게 얻은 전설 변신 사십구 개를 가지고 또 합성을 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운이 좋아서 신화 변신이 네 개가 더 나와가지고 신화 변신이 다섯 개가 됐다고 칩시다. 그럼 이제 유일 변신을 얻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그럼 이제 이거를 현금 가치로 한번 환산을 해볼 건데, 이게 스톤 개수예요. 돈이 아니라 사백칠십만 원이 아니고 스톤이 사백칠십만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육십팔을 곱하면은 이게 다이아입니다. 잠깐, 다이아라고 이게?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게 다이아고, 여기에다가 다시 이십칠 점 오를 곱하면 이게 이제 현금 환산이거든요. 자, 요렇게 돼요. 미스터리 카드로 도전을 했을 때의 값어치입니다.
푸풀님 구야.
얼만데 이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 야, 팔십구억, 팔십구억. 야, 미스터리 카드로 운이 좋아서 얻을 수 있는 기대값이 무려 팔십구억 사천만 원. 대충 오천만 원, 팔십구억 오천만 원이네요. 구십억 정도 들어간다는 얘기고만, 대략적으로. 야, 진짜 지린다, 씨. <laughs> 예, 그러니까요. 진짜 백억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어찌 보면 맞는 말이긴 한데, 더 골 때리는 거는 엔씨에서 저런 기대값으로 유일 변신을 내놨다라는 것 자체가 경악스러울 따름이네요, 진짜. 야, 대박이다. 아니, 이게 어떻게 이런 기대값이 나올 수가 있지? 뭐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이제 개돼지팩, 지금은 그 미스터리 카드가 없잖아. 상점 들어가가지고 고급에 있는 이 최상급 변신 뽑기, 이걸로 이제 도전을 했을 때 십만 다이아당 한 번씩 전설 도전이 되더라고. 일십, 백, 천만, 십만 다이아당 대충 한 번씩 전설 도전이 돼. 그러면은 전설 성공률이 십일 퍼센트니까 여기에다가 구를 곱해야 전설 변신 하나가 좀 확정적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전설 변신을 오십 장은 모아야 또 신화가 나오는 거 아니야. 신화가 네, 다섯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에다가 또 오십을 곱하고, 근데 이게 지금 다이아란 말이지. 여기에다가 이십칠 점 오를 곱하면 이렇게 하면은 십이억? 아, 근데 이거 너무 싼 거 아니야? 계산 잘못했나? 잠깐만. 전설 변신 오십 장이면은, 아, 잠깐만. 아니구나. 전설 변신이 오십 장이면은 신화 도전이 열다섯 번밖에 안 되네. 다시. 자, 십만 다이아에다가 구를 곱하고 백이 뭐야? 백 번, 백 장 있으면은 도전이 이십여 번에 한 삼십 번밖에 안 되니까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는 있어야 되는 거네요. 와, 미쳤네. 그럼 이백 개가 있어야 된다고 하자. 그러면 일억 팔천이야. 아, 일억 팔천 다이아야, 이거. 아, 일억 팔천 다이아. 미치겠네. 여기에다가 이십칠 점 오를 곱하면, 어, 이렇게 하면 오십억 나온다. 오십억. 와, 그러니까 좀 싸게 한다 쳐도 오십억이네요. 이것저것 만들어 놨으니까 기대값보다 덜 들어갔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야, 이거 진짜 천문학적인 금액이네. 아니, 근데 이게 미스터리 카드로 도전하는 것보다 개돼지팩으로 도전하는 게 싸긴 싸요. 야, 오십억? 오십억이면은 현실에서 뭐 할 수 있죠? 형들? 나 갑자기 궁금해졌네? 뭐 할 수 있을까? 우리 얘기 좀 해보자. <laughs> 그냥 다 할 수 있는데?
<laughs> 어, 못하는 게 없는데? 아, 로또 네 번 당첨이야. 로또 네 번 당첨. <laughs> 아, 평생 놀먹 가능. 아, 이것도 진짜 맞는 말이네. 아, 오억짜리 아파트 열 채. 아, 상가 임대도 쌉 가능. 이게 좀 저렴한 지역은 그 건물도 가능하잖아요. 건물 구매 가능. 아, 인계동에 있는 모텔 건물 <laughs> 두 채. 아, 절약 정신으로 오 대까지 놀고 먹을 수 있다. <laughs> 야, 근데 진짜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다. 나도 오십억 있었으면 좋겠다. 야, 근데 진짜 대단하다. 근데 이런 기대값으로 유일변신을 내놓은 엔씨가 진정한 레전드네요. 진짜 미쳤다, 진짜. 아, 야, 대박이네요, 형님들. 사채 사무실 개설 가능하다고. 진짜 그래픽 쪼가리 기대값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엔씨 레전드. 정말 대박입니다. 아, 백화점 갑질 뉴스 출연 가능하다. 대단하네요. 근데 진짜 대단합니다, 여포 형님. 진짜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 보고 싶네, 한번. 유일변신 어떻게 생겼나. 어떻게 뛰어다니는지, 모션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진짜 궁금하네. 나중에 뭐, 생방송 켜주시겠죠, 뭐. 아, 너무 구리다고? 괴물 같다고? 뭐야, 그 유일변신 어떻게 생겼나 나왔나요? 아, 룩은 별로야. 이거 씨엠 아지트에 나와 있나? 유일변신? 여기 보면 나와 있네요. 요렇게 생겼네. 괴물같이 생긴 거야? 아, 유일도 각성이 있는지도 그래 궁금하긴 궁금하네. 같이 한번 보죠, 스샷도. 이거 보내주신 건데, 와, 근데 난 개인적으로 좀 멋있게 생긴 것 같은데? 컬렉 올라가는 거 봐. 미쳤네. 아, 이게 지금 룩이고, 이렇게 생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확정했을 때 이제 이런 모습이고, 지배자 기르타스. 야, 점 붙은 거 겁나 멋있다. 야, 진짜 역대급 사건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룩은 마음에 드네요. 갖고 싶다. 나도 저런 거 이렇게 쓰고 다니면서 하고 싶네. 하긴 뭐 컬렉션 올라가는 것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으니까 장난 아니지 뭐. 아, 손으로 화살 집어 던져 막. 야, 기가 막히다. 근데 이 유일 변신이 진짜 끝일까요? 유일 변신이 끝일까? 정말 유일이라고 이거 하나만 있을까? 여기에 뭐 기르타스 옆에 하나 생기고 또 하나 생기고 여기도 또 하나 생기고 신화 변신도 밑에 한 줄 딱 더 생기고 뭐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